평가지표 삼십사. 급식 영양관리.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수급자의 씹는 기능 및 소화기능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식사를 제공하고 음식 섭취에 현저한 변화를 보이거나 문제가 있는 수급자에게 적절한 조치를 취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현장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식사 제공 메뉴를 매일 등록하세요. 현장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씹는 기능과 소화 기능에 문제가 있는 수급자에게 경관식 같은 치료식이나 밥, 미음, 죽 같은 일반식 등 적절한 식사를 제공하세요. 매일 음식 섭취량을 파악하여 음식 섭취량에 현저한 변화를 보이는 수급자에게 적절한 조치를 취하세요. 문제 시 적절한 조치의 내용은 식사 제공 메뉴로 들어가 입력하도록 하세요. 감사합니다.